실화죄 사안입니다. 실화죄는 희소성이 있죠. 잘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 사건은 실화죄의 인과관계 그리고 부작위범이 쟁점이 됩니다. 자, 사안은 간단합니다. 담배꽁초를 버린 공동의 과실이 경합되어 공장에 화재가 발생한 경우 각자 실화죄 책임을 부담하느냐. 보시죠. 공동의 과실이 경합되어 화재가 발생한 경우 적어도 각 과실이 화재 발생에 대해 하나의 조건이 된 이상, 이게 무슨 얘기죠? 인과관계가 있다라는 얘기죠. 인과관계가 인정된다. 그러면 그 공동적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 각자 실화죄 책임을 부담한다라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자, 부작위범 일반론 한번 보시고요. 한번 읽어볼까요? 법익 침해 결과 발생을 방지할 법적 자기 의무가 있는데 그 의무를 이행함으로써 결과 발생을 쉽게 방지할 수 있는데도 결과 발생을 용인하고 방관한 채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 그것이 범죄의 실행행위로 평가될 만한 것이라면 부작위범으로 처벌된다. 자, 실화죄에 있어서 공동의 과실이 경합되어 화재가 발생했다. 그런데 적어도 각 과실이 화재 발생에 대해 하나의 조건이 되었다면, 인과관계가 인정된다면 공동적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은 각자 실화죄 책임을 면할 수 없다. 각자 실화죄 유죄라는 거죠. 자, 이게 무슨 얘기냐. 피고인들이 분리수거장 방향으로 담배꽁초를 던져버리는 한편 피고인들 각자 본인 및 상대방이 버린 담배꽁초 불씨가 살아있는지 확인하고 이를 완전히 제거하는 등 화재를 미리 방지할 주의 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게을리한 채 만연히 현장을 떠난 과실. 이 부작위가 과실이라는 거죠. 이러한 피고인들 각자의 과실이 경합해서 화재가 났다라는 거죠. 그러면 피고인들 각자 과실이 경합했다. 즉 그 화재의 발생에 그 과실이 하나의 조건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 공동적 원인을 제공한 피고인들은 각자 실화죄 유죄라는 겁니다. 자, 조금 더 들어가서 볼까요? 인과관계에 대해서. 피고인들이 각자 본인 및 상대방의 담뱃불로 인해 화재가 발생할 수 있음을 충분히 예견할 수 있어 상호 간 담배꽁초 불씨가 남아있는지 확인하고 이를 완전히 제거할 주의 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위반한 채 분리수거장 부근에서 담배꽁초 불씨를 튕기고 담배꽁초를 던져버린 후 아무런 조치 없이 부작위하는 현장을 떠났다. 과실이 있다. 이런 피고인들의 주의의무 위반과 과실과 이 사건 화재의 발생 사이에 인과관계가 인정된다. 인과관계 인정되고 그렇다면 그 공동적 원인을 제공한 사람들은 각자 실화죄 책임을 진다. 피고인들은 각자 실화죄 유죄라는 겁니다. 자, 이 정도로 정리해 두시죠. 마치겠습니다.